지금부터 어, 참관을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안으로 모시겠습니다. 세계 최초의 자연친화형 레거로 건설하고 있습니다. 머루, 머루로 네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근데 점심 그게 엄마 안술안 합니다. 그래서 사업을 다네 네. 이것도 분납 들어가고 돈을 안 받고. 네네 전량 들어갑 전량. 그고이 국산인 거예요? 네 어. 우리, 우리, 우리 뒤에 다티 있는 거 장장님 되면 여기 뒤에 있는 다드실수 있습니다. 뭐시어디어 이마가 천안이었습니다. 네? 이마와 뭐, 뭐, 네? 네. 지금 전안전안 네. 천안, 그 한국? 네. 한국 천안. 예. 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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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에서는 와카야마에서 사는 야마 아, 그렇습니까.

哎，呦，我们爷爷聪明。